Hatched on eggs, look like worms, and queen you smell to rule.
오늘은 써멀마스타사의 P2라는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에 꼽아 쓰는 열화상 모듈로 25Hz 256에 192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크기는 가로 27, 세로 18, 두께 10mm로 일반 USB랑 비슷하고 무게는 9g밖에 되지 않아 정말 작고 가볍네요. P2 열화상 모듈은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타블렛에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경우 구글 플레이에서 템프 마스터를 검색하여 설치하시고요. 이제 설치가 끝났으면 C타입 커넥터에 모듈을 꼽아주고 스크린에 올라온 P2 이미지 아래 카메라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스마트폰으로 열화상 이미지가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상당히 고퀄리티에 끊김없이 잘 나오네요. 와, 솔직히 이 정도로 선명하게 잘 나올지는 기대도 안 했는데 좀 놀랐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일체형 열화상 카메라 포켓2라는 제품인데요. 금액은 현재 7, 80만원대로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열화상 카메라가 아닐까 싶은데 지금부터 P2와 함께 비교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왼쪽은 포켓2, 오른쪽은 P2 열화상 이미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둘 다 꽤 우수한 열화상 이미지로 보면 되는데 솔직히 오른쪽 P2가 약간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저희 집 바닥에 보일러 배관 깔린 열선도 잘 보여 하자 보수, 공사, 검수하시는 분들께서 쓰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부엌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보면
이것도 불이 너무 세. 이것도 켜?
불꽃이 이리저리 춤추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잘 보여지네요.
신기하다.
Something weird
얘는 지금 누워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일요일이라 좀 많이 자유로워 보입니다.
Damp, moldy smells like an old cellar. Andrew unhooked the mini flashlight from his belt loop and snapped it on. We're more lost than ever.
다시 주방으로 건너와 식기세척기 내부를 비춰보면
Staring at Ford's hands. Bad
네, 두 제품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시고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열화상 카메라 P2의 장단점을 몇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이 제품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25Hz 256에 192 해상도를 지원하여 열화상 이미지가 뛰어나고 끊김없이 부드럽습니다. 저는 전자제품을 수리할 때 열화상 카메라를 가끔 사용하여 고장의 원인을 찾아내곤 하는데요. 지금 열이 나는 지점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고 12가지 팔레트를 지원하여 상황에 따라 보기 편한 열화상 패턴을 선택하여 쓰시면 될 듯 싶네요. 그리고 맨 앞에 온도계 아이콘을 터치하면 점, 선, 면, 원을 선택하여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 포켓2처럼 온도를 실시간으로 트래킹하는 것이 아니라 일일이 손으로 지정해줘야 해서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2는 최대 15배 확대가 가능하여 관찰 대상과 멀리 떨어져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열이 발생하는 지점에 카메라를 가까이 댔다가는 장비가 손상을 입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좀 멀리 떨어져서 볼 수 있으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P2는 크기가 작아 항상 휴대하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권총형이라 일체형의 열화상 카메라들은 덩치가 있어서 몸에 지니고 <laughs> 다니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인데요. P2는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USB만 하고 무게는 9g밖에 되지 않아 열쇠고리나 가방 같은 곳에 달고 다닐 수 있죠. 이번엔 단점을 하나 더 말씀드려보자면 스마트폰 카메라와 열화상 센서의 간격이 꽤 크다는 것입니다. 촬영하는 대상이 좀 멀리 떨어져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피사체를 가까이서 찍을 때는 위치 파악하기가 힘들어 좀 짜증나더라고요. 거기에 비해 일체형들은 하나의 초점으로 움직여 굉장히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 편리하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패키지에 USB 연장 케이블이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스마트폰을 옆에 두고 모듈만 이리저리 옮기면서 사용해보니 단점이 오히려 장점으로 바뀐 것 같기도 하네요. 일정한 장소에서 지속적으로 계속 사용할 거라면 화면이 큰 전용 타블렛을 설치 후 사용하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P2 열화상 카메라 모듈은 작고 가벼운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열화상 해상도를 지원하여 전기, 전자, 자동차, 배관, 시설물을 유지, 보수, 관리하는 용도로 쓰기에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금액도 일체형 열화상 카메라에 비해 3분의 1 수준으로 크게 부담 없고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닐 수 있어 좋을 듯 싶고요. 필요하겠다 싶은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하나씩 장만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